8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까지가 경우의 수가 분모가 되는 거죠. 그럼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6, 6에 36이 분모가 되는 거고, 주사위에서 나오는 수의 차이가 2 또는 4가 되는 걸 찾으래요. 그러면 수의 차이가 2가 되는 경우는 1과 3이 있고 3과 1이 있죠. 서로 다른 주사위를 던졌기 때문에 A가 3이고 B가 1인 경우랑 A가 1이고 B가 3인 경우는 다릅니다. 그러면 차이가 또 2가 나오는 경우는 2하고 4가 있고 그럼 4,2가 되겠죠. 그 다음에 3은 했고요. 4 했고요. 5하고 더 이상 없네요. 그러면 이번엔 4가 나오는 경우로 해볼게요. 차이가 1하고 5고요. 5하고 1을 그 다음에 2하고 6이 있고요. 6하고 2가 있습니다. 또 뭐가 있죠? 여기 3하고 5도 있네요. 5하고 3도 있어요. 그 다음 6하고 4도 있고 4하고 6도 있습니다. 그러면 둘, 넷, 여섯, 8가지가 되고요. 둘, 네 가지가 되기 때문에 합해서 12가지죠. 분모는 36, 6, 22, 6, 6, 2, 36. 그래서 답은 3분의 1이 되겠습니다.